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산에 갔다 내려오는 길에 오랜만에 여성 약초꾼 네 자매가 사는 집에 잠깐 들렀습니다. 예전에 여성 약초꾼 네 자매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고 오늘은 네 자매 중 세 자매가 산나물을 뜯어와 어머니와 선별 작업을 하고 계신데 저도 잠깐 도와드렸습니다. 여성 약초꾼이 사는 집 화단에는 복주머니란이 곱게 꽃을 피우기 시작했군요. 복주머니란은 지금은 워낙 귀해 산에서 자생하는 것은 거의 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근데 복주머니란이 작년보다 많아진 것 같네, 그쵸?
많이 있네요.
아이고. 이게 곰치들었지?
이야, 나물 뭐 엄청나게 있네요.
응? 곰치들었지.
응.
어머, 산에 왔다니까?
야, 이거 여기다 올려. 겨울에 그렇게 올려.
곰치가, 상곰치가 나 또 간만에 또 조금 재미 봤네.
아, 요건 구아치고, 아, 요건 곰치잖아요.
어? 곰치가 산에 이렇게 있는 거야.
곰치도 있고, 예, 예.
<laughs> 재밌었어?
이거 좀 앉으세요.
두릅도 있고.
재밌었어.
이거 갖고 오셨으니까 이거 맛을 봐야 되겠네.
응. 아, 예, 드십시오. 아, 요건 모시대.
응, 모시대.
모시대스. 예, 모시대. 이건 은나무순. 이건 참치.
엄나무순도 이렇게 있더라.
우산나물도 있고. 이걸 한 자루씩 메고 오신 거예요?
네.
아, 사장 마중 모셔야지.
네.
마중 모셔야지.
이야.
아.
엄마 배신을 드릴까?
근데 이제 우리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랬어.
아니, 엄마한테.
그건 곤드레.
산에 곤드레 엄청 연하지 않아요?
예, 아이, 그러게.
아, 아니에요?
우와, 무거워. 야, 이걸 산에서 메고 오셨다고.
아휴, 내가 이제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랬어.
야. 아, 예, 하셔야죠.
우리 여자가 아니야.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저 여자가 아니면 뭐예요?
앉아주세요.
<laughs> 예?
<laughs> 와, 이거 남들들.
이렇게 살면, 아, 남자들이 좀 징그러울 거야, 그죠?
예. 아, 예, 아니요. 뭐, 산에 가서 건물하고 얼마나 좋아요.
아니야.
매력 없잖아.
이거 엄마 대접하고 그 같이 난 한국지 마.
저 원장님 드름 꺾을 때는 안 보이시더니.
바빠가지고.
예. 와, 이거 뭐, 꼭꼭 담아서 꺼내도 꺼내도 끝이 없네. 완전 산나물이 산더미예요, 산더미.
오, 손발에 손이 이래갖고 이거 먹고 살기라고.
아,
산삼은 안 보이더만요. 예?
인삼 산삼은 없고.
나물 뜯을 때 잘 보이는데 땅바닥을 쳐다보고 다니고. 우와, 대단하다.
왜?
아, 이거 자루를 만드셨구나, 그죠?
네.
네, 배낭식으로.
저희는 다 만들어요. 사장님 이것도 있잖아.
네.
앞에 약주머니도.
네.
응?
아, 그죠. 앞에 차는, 네.
우리 이런 것도 다 만들어가지고 쓰는 거야.
네.
우리 어머니 작품이라요.
아, 그죠. 야, 여기 또 한 자리, 또 한 자리. 요즘이야 배낭 가지고 다니지만 옛날엔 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다녔죠. 옛날엔 자루도 귀했는데. 그죠?
우리는 배낭을 한 번도 못 해봤어.
아, 그래요?
응. 사장님 쓰시다가 지겨우면 우리한테 넘겨요.
네. <clears throat> 아, 여기다 얼음물을 이렇게 하셨구나. 아직 돈 녹았네.
네.
아, 이건 더덕하고, 석주도, 저기,
근데 이것보다
지치도 있고.
네, 이밥도 있어요.
아, 예. 예, 요건 뭐 약초 캔 가방이고.
이밥추 그 몇 개 있더라고.
나 보통에서.
와, 지치 이거 엄청나게 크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고생했어요. 여기 까실쑥부쟁이 이것도 맛있는데, 그죠?
네, 쑥부쟁이.
응, 그것도 맛있어요.
예, 예.
그게 부지갱이 아니야?
촌 사람들은 부지갱이다지. 요건,
응,
부지갱이.
예.
부지갱이.
아, 요건 활량나물.
네, 활량나무.
예, 이름 아셨어요?
네.
예, 활량나물. 야, 우산나물도 좋다. 부드럽고 좀. 요건 좀꽁의 다리.
어?
좀꽁의 다리.
좀 꽁의 다리.
그래, 거기 달아요.
예.
어.
요건 비비추.
우리 손길 지장가리를.
예. 이 비비치 아니잖아.
비비추 맞아요.
이밥추 아니야.
예.
이밥추랑 그게, 예.
<laughs> 그건 방언이고 비비추다고.
아, 비비추가 저러나?
예, 이 정확한 명칭.
비비추 검틱틱하게 올라오던데.
아, 나무를 뜯으시면서 또 이름을 잘 모르시네.
그냥 내려오는 대로.
아, 오늘은 첫째 따님, 둘째 따님, 넷째 따님이 가셨네요. 그죠?
이거 취나물을 골라가지고.
여기 잔대 싹 돼 있고. 아, 그러니까 이건 지워준 풀. 이것도 나물 맛있죠.
그렇게.
그냥 강원도 사람들은 중대가리다 아니지, 중대가리.
아, 맞아요.
예.
그럼 이거는 김치, 개미치,
예? 아, 여기 개미치가 아니라 마타리. 개미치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저도 어릴 때 우리 어머니한테는 이걸 개미치로 배웠어요.
마타리. 응. 근데 마타리?
커서 나중에 보니까 마타리 있더라고요.
마타리.
또 여름에 노랗게 꽃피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요 구아치는, 아, 요건 북분치다, 북분치. 잎이 많이 갈라졌죠? 요게 구아치고, 요게 구아치,
그런 나물 이름도 사장님들한테 많이 배워.
또 요거는 북분치.
그러니까 뭐 돌고방망이 이런 거 몰랐어.
모르겠지.
아, 오늘 나물치 좀 좋았어.
와, 그래도 나무를 깨끗하게 뜯어서 이거 뭐 키 같은 거 골라낼 게 없네요.
키 같은 거는 별로 없을 거예요.
그전에 삶을 때도 깨끗하게 뜯어놓으니까 좋지. 그 정도.
안 넣는다 해도 그 빨래 들어가.
들어가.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
홀도.
또 지지가를 또 그러고.
전에 내 어릴 때는 나물 해서 무거워서 자리에 너무 많이 녹아요. 그럼 무거우면 굴렸지. <laughs> 그러면 나물이 다 집에 와서 보면 까맣게 멍들고.
진짜 산에 곤드레는 뭐야?
예, 개미치잖아요. 여기에 개미치.
아니 이거 저거다가
길쭉길쭉.
미역치.
밑에
예?
미역치.
미역치 아니에요. 개미치예요.
아, 그래요?
예.
우리는 잘못 알고 있다.
미역치는 약간, 예. 이름들을 잘못한 거 같은데.
오늘 나물치 너무 좋지 않나?
아, 예. 아, 예. 부드럽고 좋아요.
와, 진짜 깨끗하게 뜯으셨어요. 티가 하나도 없어요. 산에 곤드레는 이렇게 붉은 빛도 나는 게 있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붉은 빛도 나요.
예, 붉은 빛도 나는 게 있고. 와, 곤드레 이건 줄기까지 부드럽고 통통하고.
이거 사장님 이거는 그거지?
엉겅퀴.
엉겅퀴, 참엉겅퀴.
네. 예, 엉겅퀴. 저 엉겅퀴 나물이 가시가 있잖아요. 가시가 있는데 울릉도 엉겅퀴는 가시가 없대요. 왜 그런가 하면 거긴 토끼나 초식동물들이 없거든.
아,
그러니까 초식동물들한테 뜯겨 먹힐 위험이 없기 때문에 자기네 스스로 가시를 안 만든대요.
응. 여기는 애들이 지네가 뜯겨 먹기니까 그렇게 하는 거구나.
예. 와, 그 장대 여성 귀한데, 그죠? 아직 높은 산은 나물이 덜 났죠. 많이 크지 않죠.
높은 산에서는 아직 몰랐어.
예, 오늘도 저도 가봐도 버리더라고. 며칠 더 있어야 돼.
아, 처음에는 우리 이거 할 때
네.
이게 고를 때, 그 집에 와서 고를 때는 헷갈리는 거야. 사장님 그때는 만약에 우리 골랐잖아.
<laughs> 네.
곤드레랑.
네.
어머, 이게 취나물인지 이게 곤드레인지 헷갈려가지고 참 많이 발전.
이게 누가 가르쳐 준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눈에 익어야 되고 직접 스스로 다녀야 되고.
눈에 익어야 돼. 아, 많이 발전했다.
와, 지금 취나물 진짜 좋네요.
응, 취나물 진짜 좋아요.
아, 내일 따라갈까, 제가.
응?
내일 따라갈까. 나물 뜯는데.
어. 오늘 또, 이게,
아, 제가 진꾸루로 따라가죠, 진꾸루로.
검치에다가 쌈 좀 쌀게요?
아, 그럼 삼겹살 구우셔야 되겠네요.
소주 한잔 해야 되나?
네. 소주, 소주. 아, 그래서 힘들게 산에 갔다 오셨으면 삼겹살에 소주 또 한잔 하셔야지.
삼겹살에.
건드려.
아, 이제 취나물만 딱 따로 골랐는데 거의 다 골랐네요.
건드려. 나머지 애들 건드려 놔라.
제가 넣어드릴까요? 우와, 이거 엄청나네, 엄청나네. 참치 취나물.
이제 그만 고르셔요.
그만 골라, 엄마.
네. 우리 이거 안 팔린다.
그만 골라. 어? 이거 포장해. 너무 고르면 이거 안 풀려.
이제 뭐 더 안 고르셔도 될 것 같은데, 어머니. 야, 나무들 너무 좋아서.
엄마야, 주소 좀. 저 오빠 이 주소를 모르는데.
요 적어놔.
어디?
적어놓.
아, 요거 택배 보내시고.
네.
네. 아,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이거. 요거
아, 그거하고 세 개예요.
되게, 네. 그냥 산나물 보내시는 거예요?
아니요, 더더.
아, 이건 더덕. 아, 그저 형님. 아침에 우리가 더덕 이만큼 해놨더니.
네.
이게 한 곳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니요. 따로 따로.
아니요. 네. 그 주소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아, 더럽다. 그쵸?
삶으면 그 말 어디 갔니?
예, 부드럽고 연하죠?
예, 이거 한번 찍어 먹으려고.
네.
이렇게 갖다.
와, 이건 더 크네, 더 커. 이게 부러뜨리면 또 부러지겠어요. 이게 부드러워서.
아유. 그래도 또 늦게 올라오는 놈들은 아직도 이러고 있더라고. 어? 얼마나 게으른지.
네.
엄마.
이거는? 아니?
이거는 그냥 사장님 그게 이름으로 보내면 돼요.
아, 형님 이름으로 안 보내도.
응?
특별히 오빠가 나중에
아, 예, 나중에. 아, 이거 날라가면 안 되니까 내 조용히 못
하겠지. 아이, 오빠가 나중에 하겠지, 엄마.
헷갈리잖아. 헷갈리잖아.
아, 예, 제가
이거 주소.
예, 예.
요거는 요거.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 뭐 아무것도 안 드시고 뭐 다른 거 뭐 시원한 거 좀 더 드릴 건데.
예, <laughs> 예. 아니요.
응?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시원한 거? 소주 한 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운전해야 돼. 술 못 마셔요. 가겠습니다.
맞네, 운전기사들이.
<laughs>
응?